영화는 서기 칠백구 년 노르웨이에서 시작된다. 우주선이 거대한 호수에 추락하고 잔해 속에서 미래적인 갑옷을 입은 남자 카이난이 나온다. 아침에 깨어난 그는 첨단 컴퓨터 장치를 작동시키는데 그 장치는 그가 지구에 추락했으며 이 지역 사람들이 죽었다고 알려준다. 카이난은 고대 노르스어를 뇌에 업로드하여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된다. 그는 플라스마 소총을 장전하고 야생으로 향한다. 곧 그는 혼자가 아니며 누군가가 그를 쫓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다. 카이난은 로스가르 왕의 왕위 계승자인 울프릭이 이끄는 바이킹 전사들에게 빠르게 붙잡힌다. 그들은 그를 마을로 데려가며 그를 이웃 부족의 적전사나 스파이라고 믿는다. 울프릭이 그를 신문하자 그는 북쪽 섬에서 온 카이난이라고 소개하며 누구도 공격하지 않았고 용을 사냥하고 있었다고 주장한다. 카이난이 도망치려 하자 울프릭이 그를 때리고 묶는다. 나중에 울프릭은 로스가르의 딸 프레야에게 외지인 카이난에게 약을 주라고 말한다. 울프릭은 왕에게 카이난에 대해 보고한다. 그들은 그가 전에 발견한 학살, 농장이 파괴되고 사람들이 도살되고 가축이 찢긴 것에 책임이 있다고 추측한다. 현명하고 존경받는 왕 로스가르는 일단 카이난을 살려두고 계속 신문하기로 결정한다. 프레야는 처음에 카이난을 돕고 의심하지만 동시에 그에게 끌린다. 카이난은 뜨거운 막대기로 밧줄을 태워 풀고 프레야가 이를 알아차린다. 그녀는 비오른을 부르지만 카이난은 비오른을 때리고 탈출한다. 그날 밤 무어웬이 마을 안의 전사들을 공격한다. 그것은 무서운 짐승이다. 빨갛게 빛나는 눈, 생물 발광 몸체, 날카로운 발톱을 가졌다. 무어웬은 바이킹들을 쉽게 학살하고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카이난은 무어웬을 쫓지만 바이킹들이 다시 그를 묶는다. 다음날 아침 카이난은 아내와 아들을 잃은 나쁜 기억에서 깨어난다. 그는 앞에 있는 어린아이가 빵을 주는 것을 본다. 곧 카이난은 왕에게 끌려가며 모두가 지난밤 누가 공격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한다. 한 가지는 분명했다. 그것은 끔찍한 동물이었다. 왕은 카이난에게 그의 용에 대해 말하라고 요구하고 그는 그것을 무어웬이라고 불렀다고 밝힌다. 카이난은 무어웬이 이곳에 있는 이유가 자신 때문이라고 진실을 말하며 왕에게 그것이 무엇이든 사냥할 것이니 자신을 편에 넣어 죽이게 해달라고 요청한다. 카이난의 손은 묶이고 그는 말을 잘 탄다. 그들은 숲 깊이 들어가 다른 동물의 잔해를 발견한다. 그들은 지난밤 그들의 사람을 죽인 생물을 찾기 위해 둘씩 나뉜다.
카이난은 그 아이디어가 적절하지 않다고 반대한다. 그러나 카이난은 울프릭과 함께 가며 잔해를 보고 곰일 거라 예상하지 못했다. 동시에 비명을 듣고 확인하러 간다. 동굴에서 곰을 발견한다. 울프릭은 카이난과 함께 동굴로 뛰어들고 왕도 울프릭을 걱정하며 곰을 공격하다 칼이 부러진다. 왕이 곰의 먹이가 될 뻔했을 때 카이난이 곰을 찔러 승리를 거둔다. 그들은 곰을 죽이고 왕은 카이난을 풀어주며 자유를 돌려준다. 그날 밤 그들은 승리를 축하하며 카이난에게 방과 옷을 준다. 카이난은 모든 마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왕과 함께 손님으로 식사한다. 전사 중 하나인 보로미르가 술에 취해 카이난이 왕을 구했다고 말하며 프레야가 이를 듣는다. 한 아이가 테이블에서 나와 곰을 죽인 카이난의 칼을 보고 싶어한다. 카이난은 칼을 주며 그의 이름이 에릭임을 알게 된다. 모두 방패 게임을 외치며 방패를 똑바로 세운다. 울프릭은 카이난에게 자신과 함께 놀자고 가리키며 방패 위에서 자신을 쫓으라고 한다. 그는 균형을 잘 잡으며 쫓고 울프릭은 방패 위에서 술을 마시며 걷기 도전을 제안한다. 에릭이 카이난에게 술을 주며 다시 이긴다. 마지막으로 울프릭은 backflip을 도전했고 그는 했지만 방패가 부러지며 결국 넘어진다. 울프릭과 모두가 카이난을 높이 평가한다. 그는 밖으로 나와 칼을 들고 자신을 바라본다. 그때 프레야가 와서 곰에게서 아버지를 구해줘서 고맙다고 한다. 카이난은 모두가 곰이 그들의 사람을 죽였다고 생각하지만 무어웬이 죽였으며 다시 올 거라고 프레야에게 진실을 말한다. 동시에 군나르가 마을을 공격하고 카이난은 프레야에게 다른 사람들을 부르라고 한다. 두 마을 간 치열한 전투가 벌어진다. 에릭이 보고 있는 동안 공격받을 뻔하자 카이난이 그를 제때 구하고 도망가라고 명령한다. 프레야도 한 남자와 대치하며 그의 목을 찔러 죽인다. 반면 군나르는 살인 기계처럼 죽이고 로스가르 왕도 희생될 뻔했지만 카이난이 제때 도착해 군나르를 제압하며 왕을 다시 구한다. 군나르는 그의 사람들에게 끌려가며 전투에서 진다. 군나르는 로스가르에게 아내와 아들에 대해 묻지만 공격하지 않았다고 한다. 카이난은 얼굴을 씻고 겁에 질린 에릭을 진정시킨다. 카이난은 프레야에게 가서 괜찮은지 묻는다. 그녀는 카이난을 돕고 그는 군나르에 대해 묻는다. 그녀는 울프릭의 아버지 할까 왕이 모든 부족을 불러 프랑크족을 습격했지만 군나르가 오지 않았다고 말한다. 사고가 일어나 할가 왕이 죽었고 울프릭은 군나르가 배신했다고 생각하며 군나르는 울프릭이 복수로 자기 사람을 죽였다고 생각한다.
숲에서 군나르는 울프릭의 다음 행동을 예측하며 그의 아버지처럼 바보라고 생각한다. 군나르는 아침까지 숲의 한 장소에 머물기로 한다. 그러나 무어웬이 군나르의 사람들을 공격하며 상황이 악화된다. 카이난은 경계를 유지하며 소리를 듣고 왕을 부른다. 군나르의 사람들은 하나씩 무어웬에게 잡히고 그들은 로스가르에게 항복한다. 그러나 울프릭은 속임수로 오해하며 군나르에게 발포한다. 카이난은 무어웬을 보고 발포를 멈추려 하며 문을 열어 군나르의 사람들을 들인다. 군나르는 경험을 공유하며 무어웬을 돌벽 같다고 부른다. 겁에 질린 사람들은 도망치려 하지만 프레야는 여기가 그들의 집이라고 말한다. 울프릭은 바이킹처럼 공격해 사냥하자고 제안한다. 카이난은 사자나 곰처럼 사냥할 수 있는 게 아니며 강력함을 강조하며 함정을 제안한다. 카이난은 울프릭이 칼로 생각하지 머리로 생각하지 않는다고 비웃는다. 왕은 카이난이 그들과 다르지만 맞는 말을 한다고 한다. 다음날 아침 카이난은 사람들을 이끌어 함정을 만들기 시작하며 큰 구멍을 파라고 한다. 그는 램프에 쓰이는 모든 기름을 가져오라고 명령한다. 에릭은 몰래 카이난을 보며 그의 머리를 따라 자른다. 모두 열심히 일하고 프레야도 카이난을 보며 미소 짓는다. 보로미르가 파는데 지쳐 얼마나 더 파야 하냐고 묻자 그는 네 피트 더 기둥 구멍도 필요하다고 한다. 그는 구멍에 기름을 채우고 기둥에 방패를 놓는다. 함정 제작에 성공한다. 나중에 왕은 카이난에게 이 일이 끝나면 부족의 자리가 있다고 말한다. 카이난이 방으로 돌아오자 프레야가 안에 있으며 먹을 걸 묻는다. 그는 먹으며 프레야에게 같이 먹자고 한다. 프레야는 아버지가 뭐라고 했는지 묻고 그녀의 의도를 이해한 그는 그녀가 자신을 얼마나 아느냐고 묻는다. 프레야는 충분하다고 하고 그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한다. 카이난은 그들의 백성도 그들과 다르지 않다고 말한다. 그들도 땅이 필요했고 찾았지만 수백만 무어웬이 소유하고 있었다. 그러나 탐욕으로 카이난의 백성은 무어웬을 몰살시키고 그들의 집을 파괴해 땅을 차지했다. 카이난은 그걸 후회하지만 프레야는 그가 리더의 말을 들었을 뿐 다른 선택이 없었다고 한다. 카이난은 항상 길이 있다고 한다. 계속해서 그의 백성은 무어웬의 평화로운 세계를 식민지화했다. 그들은 한 무어웬이 살아남은 걸 몰랐고 삼 주 후 그 소식을 듣는다. 그 무어웬은 그의 가족과 백성을 죽이고 복수를 위해 떠나는 카이난의 배에 올라탔고 승무원을 학살해 지구에 추락시켰다.
이야기를 들은 프레야는 아버지가 언젠가 누구에게 줄지 알게 될 거라던 왕실 칼을 준다. 그녀는 그가 자신의 삶을 쓴다고 믿으면 끝도 써야 한다고 말한다. 카이난은 무어웬을 죽이려 나서고 왕은 싸움에 축복을 준다. 마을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 문이 닫힌다. 울프릭과 카이난은 미끼로 무어웬을 유인한다. 빌어먹을 신부가 끼어들어 먹이가 된다. 그들은 무어웬을 함정으로 유인했지만 울프릭도 떨어졌으나 카이난이 구한다. 기름을 점화해 무어웬이 폭발하지만 또 다른 놈이 들어오고 에릭이 프레야를 부른다. 그녀는 그것과 싸우고 마을 사람들이 도망친다. 한편 죽지 않은 무어웬이 불덩이로 나와 로스가르가 딸을 구한다. 밖에서 울프릭은 무어웬과 싸우며 간신히 살아남는다. 카이난도 칼이 부러져 무어웬을 죽이는데 실패한다. 무어웬은 군나르를 죽이고 탈출하며 에릭은 또 다른 놈이 있다고 카이난에게 알린다. 카이난이 도착하기 전에 왕은 딸을 구하다 죽는다. 다음날 아침 마을 사람들은 배로 떠나기 시작한다. 카이난은 에릭에게 여기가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며 떠나라고 하며 곧 다른 사람들과 돌아오겠다고 약속한다. 카이난은 무어웬을 죽이기로 결심하고 절망적인 울프릭 왕에게 이제 뭘 할 거냐고 묻는다. 카이난은 모두를 하나로 모으려면 무어웬을 죽이라고 한다. 카이난은 아기 무어웬이 나온 우물을 확인하고 거기로 가기로 한다. 울프릭은 더 나은 무기가 필요하다고 하고 카이난은 더 나은 철이 필요하다고 한다. 카이난은 울프릭과 함께 배에서 철을 가져오러 가고 프레야도 따라가겠다고 고집한다. 카이난은 호수로 잠수해 철을 올리고 아기 무어웬을 보고 숨는다. 그는 올라왔지만 프레야가 사라졌다. 카이난은 보로미르에게 철을 주고 그는 무어웬을 자를 수 있는 강한 칼을 만든다. 그는 우물 안으로 들어가고 다른 이들이 따른다. 카이난은 무어웬이 있을 법한 이상한 곳으로 나온다. 반대편에서 프레야는 시체 위에서 깨어난다. 카이난이 길을 이끌며 용암이 흐르는 곳에 도달한다. 프레야는 아기 무어웬을 보고 조용히 탈출하려 하지만 가까이 온다. 그녀는 얼굴을 차고 먹히려 할 때 소리를 듣고 떠난다. 프레야는 시체에 덮이고 카이난의 그룹은 무어웬을 찾는다. 갑자기 보로미르가 떨어지지만 구한다. 뜻밖에도 아기 무어웬이 한 명을 데려간다. 울프릭이 따르고 카이난이 그들에게 도달한다. 그들은 무어웬 은신처를 찾아 아기를 공격하려 한다. 하지만 소리를 감지하고 공격한다. 카이난이 눈을 치지만 보로미르가 상처를 입고 영원히 눈을 감는다. 카이난은 슬픔의 비명을 지르고 프레야가 그의 목소리를 듣는다. 카이난과 울프릭은 그녀의 목소리를 따라간다. 그녀가 다시 위험에 처한 곳에서 울프릭이 틈새에서 공격하고 카이난은 칼을 프레야에게 넘겨 아기 무어웬을 죽인다.
그들은 프레야에게 서두르고 카이난이 그녀를 진정시킨다. 무어웬이 아기 죽음을 보고 화가 나 다가오자 그들은 폭포를 통해 탈출하려 한다. 울프릭이 시간을 벌고 프레야는 산에 매달린다. 카이난이 구려하지만 울프릭이 상처를 입는다. 카이난이 무어웬을 죽이려 나서며 꼬리를 자르고 피를 보고 찾지만 던져진다. 칼이 떨어지지만 주워 칼에 비친 반사를 보고 공격하려 한다. 그러나 프레야가 찌르고 카이난이 마지막 공격을 날려 절벽 끝으로 간다. 프레야가 제때 잡아주고 그는 무어웬의 손을 잘라 떨어뜨리며 끝낸다. 울프릭은 마지막 숨을 쉬며 무어웬이 죽었냐고 묻는다. 울프릭은 왕의 메달을 카이난에게 주며 자신보다 오래 착용하길 바란다. 그는 친구가 될 수 있었다고 하고 카이난은 친구라고 한다. 이 마지막 문장으로 울프릭은 세상을 떠난다. 카이난과 프레야는 위로 올라가 에릭을 불러 배로 떠나는 걸 멈춘다. 카이난은 왕의 메달을 프레야에게 주며 다른 사람들을 기다리라고 하며 중요한 일이 있다고 한다. 프레야는 이해한다. 그가 돌아오지 않을 것이며 그들은 마지막 좋은 추억을 만든다. 카이난은 떠나고 프레야는 메달을 손에 남긴다. 카이난은 배가 추락한 호수로 간다. 아내를 마지막으로 보고 그녀의 포드를 묻는다. 카이난은 백성에게 신호를 보내 데리러 오게 하지만 돌아갈 집이 없음을 깨닫고 바이킹과 남기로 한다. 그는 호출 장치를 파괴하며 과거를 거부한다. 프레야는 몰래 지켜보며 그의 비밀을 아는 유일한 사람이다. 카이난은 왕, 프레야의 남편, 에릭의 아버지로서 새 삶을 받아들인다. 영화는 바이킹이 쓰러진 이들을 기리며 미래를 바라보는 것으로 끝난다. 더 많은 요약을 원하시면 스토리캡슐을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